오늘은 이번 주에 뭐가 있습니까?
네. 엑소 콘서트가 있습니다. 엘리시움.
근데 지금 날씨가 진짜 추워졌어요. 이번 주에 눈 온다고.
그니까요. 콘서트 하는 날 하필이면.
어. 어. 이제 겨, 여름에 저희가 이제 여름 콘서트 준비물을 그때 이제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겨울 콘서트 준비물을 뭘 챙겨가야 될지.
네.
이게 엑소 콘서트뿐만이 아니라 겨울에 이제 콘서트가 많으니까 십이월에 이제 방탄도 콘서트 곧 있고 겨울 콘서트 대비 준비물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이번 주에 슈사원님께 <laughs> 겨울 콘서트 키트를
제가 사실 마콘표가 없어가지고 현판해야 되거든요.
네, 어, 이거는 근데 뭐 약간 추위를 정말 안 타시는 분들 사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laughs> 근데 이제 추위를 많이 타고 또 이제 현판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고 또 밤새서 이제 굿즈 줄 서야 되는 분들도 있고 이제 스탠딩 같은 경우는 밖에서 한 세 시간? 두 시간 정도 서 있다가, 그러니까 줄 서 있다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 이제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겨울 콘서트 준비물을 이제는 필수품이 되어버린, 예전에는 되게 롱패딩하면 아이돌들 출근길에서 막 입던 그런 건데 요즘에는 너무 필수품이 되어버린 롱패딩.
맞아요.
저는 긴 거를 입으려고 엄청 긴 걸 샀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도 거의 한 발목 위까지 오는데 근데 이 롱패딩은 진짜 필수야. 근데 이게 어, 얇은 옷을 많이 껴입다 보면은 좀 움직이기가 힘들어져요. 근데 스탠딩 같은 데 가면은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막 껴입으면 힘들잖아.
맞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 차라리 그냥 얇게 입고 바람 막아줄 수 있는 롱패딩 입는 게 좀 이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밤샘을 위해서는 롱패딩을 입어도 추울 수도 있어. 그리고 뭔가 다리에 패딩 바지를 입을 순 없잖아요. 패딩 바지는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 패딩 바지 <laughs> 패딩 바지를 입, 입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제 밤샘하거나 이제 그 스탠딩 서 있을 때 이 <laughs> 수면 바지를, 요즘 수면 바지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어떻게 들어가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아, 나는 짐 들고 가기 싫은데 이러면 그냥 오천 원 버릴 생각으로 커피 하나 안 마시고 수면 바지를 입고 있다가 이제 들어갈 때 이렇게 벗은 다음에 비닐봉지 잘 싸서 버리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담요.
담요.
담요는 진짜 너무 필요해요. 왜냐면 이게 아무리 진짜 롱패딩을 입어도 안 되는 그 추움이 있어. 막 목도 춥고 막 머리통도 춥고 <laughs> 너무 추울 때가 있는데 이거는 뭔지 아십니까?
맞아요.
좀 무거운 담요인데
이게 바로 그 멜로디, 무슨 멜로디.
이거 맞아요. 멜로디 엑소 무슨 음악요정 멜로디 페어리.
네.
이거 세훈이 건가?
네, 이거 팀장님이 애용하시는 담요입니다.
네, 팀장님 음악요정 담요. 이거는 약간 입을 수 있게 돼가지고. 그리고
근데 이거 문제는 귀찮아지면 버릴 수가 없어.
어,
맞아.
수면 바지처럼.
맞아. 이거는 버릴 수, 이거 수면, 수면 바지는 입고 있다.
버릴 수가 없어.
아, 이거 이렇게 귀찮아 이러면 버릴 수 있는데 이거는 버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이건 진짜 필수, 이제 진짜 필수품은 사실 이거랑 이거. 진짜 롱패딩 담요 수면 바지를 버려도 이거는 꼭 가지고 가야 돼 하는 게 이제 두 개인데 이거 보조 배터리.
그 겨울에는 핸드폰 방전이 잘 돼가지고.
네, 맞아요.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또 특히 더 방전이 잘 돼가지고 필수예요 진짜.
네.
엘이디봉과 여분의 건전지. 근데 건전지도 이게 추워서 방전이 될 수가 있어요. 똑같은 배터리, 배터리이기 때문에.
맞아요. 제가 챔백시 그 평창 갔다 왔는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되는 거예요.
음. 음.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그러면 중간에, 콘서트 중간에 꺼지는 낭패가 있을 수 있어요.
트위터에 올려야 돼요. 혹시 여분 배터리 있으신 분?
<laughs> 그리고 우산 같은 경우도 어, 예.
이거 밤샘 할 때 아침에 막 햇빛 <laughs> 들어오잖아요.
근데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약간 우산, 우산 같은 경우도 수면 바지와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들어갈 때 이걸 들고 들어갈 수 없으니까 버리고 들어갈 수 있는.
음. 맞아요.
근데 또 너무 싼 비닐 우산 하면은 비닐 우산 햇빛을 막아주지 못해.
음.
그리고 핫팩 같은 경우는 이게 그거잖아요. 그, 그러니까 붙이는 핫팩이 있고 흔드는 핫팩이 있는데, 붙이는 핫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로 붙이는 곳이 등 한가운데랑 허리, 배, 어, 발 이렇게 붙이는데, 붙이는 건 괜찮아.
발바닥.
붙이는 건 괜찮은데 이 흔드는 거 같은 경우에는 어, 막 흔들어도 조금 뜨, 뜨끈도 아니야.
네.
따스운 정도로 되게 가만히 있거든요. 근데 그, 그럴 때는 어, 가방이나 아니면 패딩 안주머니 있죠. 막 엄청 안쪽 거기에 넣어놓고 있으면 이제 뜨끈해져요, 얘가.
근데 꼭 이게 공연장 도착해서 뜯고 공연, 공연장 밖에서는 되게 춥게 있다가 공연장 안에 들어가면 뜨거워져가지고.
어, 어. 근데 공연 끝나고 나오면은 뜨거워. <laughs> 집에 갈 때 이게 보통 주머니에 넣고 가잖아요.
아, 맞아요.
집, 뜨, 그 뜨거움에 일어나게 돼. 근데 이거는 여름에도 항상 필요했던 그, 네.
겨울엔 또 정전기 때문에 머리가 가라앉거든요.
그리고 비랑 눈이 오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진짜 어, 이 마스크.
앞머리 있으면 난리 나요. 마스크는 사실 두 가지의 의미로 쓰긴 하는데 한 가지는 추워서 쓰는 거고 한 가지는 전광판에 잡혔을 때 내 얼굴이 <laughs> 보이면 안 되니까 <laughs> 쓰는 걸로.
네. 음. 음. 마스크는 사실 덕질 필수잖아요. 얼굴 가리는 용도로 많이 쓰고. 이거 커피 땅콩 뭐예요? <laughs> 네.
이거 제가 실제로 먹다 남긴 거예요.
아, 이제 먹던 거예요?
네.
언제 드셨던 거예요?
이거 아마 드콘 때 먹었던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아직 살아있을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입에 넣을 뻔했어. 네, 이 콘서트장 이제, 그러니까 이게 콘서트장 안에서 먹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현판 줄 기다리거나 그럴 때는 어, 맞아.
네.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 현판 다 했는데 <laughs> 쓰러져서 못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맞아. 아침 해가 밝았는데 픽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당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가방에 이제 간식거리는 두둑히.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콘서트장에 인형을 들고 다, 가시는 분이 계신다고.
네.
슈사원님인가요?
네. <laughs> 민구리 안고. <laughs>
약간
얼마 전에 슈사원님 대량 구매하셨잖아요.
어,
또.
아, 맞아요. 또 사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체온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아빠 보러 가는 거잖아요.
맨날 이러잖아. 누구누구야, 아빠야. 어, 캠사원님이 어쩔 수 없이 웃어주고 있었어요 지금.
어리둥절이지만 인형, 인형을 들고 가신다고. 네, 담요 이렇게 싸주, 싸주면 되겠네. 포대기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업고 있으면 되겠네. 아무튼 슈사원님 이번 콘서트도 슈사원님 팬팀장님 두 분 다 콘서트 잘 다녀오시고 저는
네.
큰일이에요 진짜. 우리 마콘 티켓이 없어서.
그니까요. 마콘표 찾아요.
네, 그러면은 엑소 콘서트 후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이거, 이거 등에 업고 이렇게 제니 아빠! 이렇게 정말하면 제니가 왔다고. 네, 그런 아 참.
아, 낮부터 되게 즐겁네요.
네.